준아,
아,
뭐해?
나는 멋있다.
어?
샵. 떨리는 순간. 샵. 아, 씨발. 에이. 왔어요?
어.
응.
야, 그냥 오늘 이렇게 너 그냥 하루 찍어주면 되는 거야?
어. 뭐 어려울 거 없을 거야. 음, 그냥 뭐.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음. 잠깐만.
아, 인스타 업로드하고 있는 거야?
음.
아휴.
샵. 섹시. 샵. 선팔. 샵. 맞팔. 족발.
무슨 선팔만팔을 하고 있어.
Follow for follow. 형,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일단 나가볼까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응.
가자, 그러면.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괜찮아. 샵 포근함. 샵 날 안아주는 샵 지구. 가볼까? 잠깐만. 샵 싱그러움. 샵 봄. 들어가자. 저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아, 아메리카노요?
네.
네. 한 잔이면 될까요?
아, 한 잔 더 주세요.
아, 네, 두 잔.
아, 두 잔이요?
네.
네.
아, 그 혹시 그 여기 협찬 같은 건 진행 안 하시나요?
네.
협찬.
네?
협찬이요, 협찬. 제가 이 정도 되는 사람이거든요.
아, 어, 저희가 어, 카페 협찬 이런 건 또 따로 안 하고 있어가지고.
네. 아, 협찬을 안 하세요?
아, 준아, 그냥 내가, 내가 할게. 어. 아, 이거, 이걸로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샵 바보. 샵 내 가치를 모르는 사람.
네, 여기 있습니다.
샵 카페 망해라.
네?
네? 잠깐만. 조다.
준아, 이제 그만 찍어도 되지 않아?
어? 아니 아니 잠깐만. 여기 신발 봐봐.
어?
신발이 진짜 많은데? 샵 신발장. 샵 내 애기들.
야, 너 신발장 아니잖아.
네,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어디에 놔드릴까요?
아, 저기, 저기 자리에다가 놔주시면.
샵
네.
나를 질투하는 사람. 샵. 죽어라.
아이씨. 야, 준아, 커피 나왔다.
응.
마시자.
흘렸네. 샵. 나를 적시다.
진짜 죽이고 싶다. <laughs> 어, 어.
형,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하... 아니, 왜 안 와? 아휴, 준아.
샵.
뭐, 뭐야?
황철순. 샵.
뭐 하는 거야?
섹시.
아니, 갑자기 카페에서. 아니, 야, 저기 사람 있어.
원래 그런 거야.
아니, 가면서부터 벗은 거야? <laughs> 벗고 있으면 어떡해.
입을게. 형은 이해 못하겠지.
어.
하, 일반인들이란 진짜.
야, 근데 몸 진짜 좋다.
뭐 기본이지 뭐. 그냥 뭐. 그래도 기분은 좋네. 형이 그렇게 칭찬해주니까.
<laughs> 야, 준아.
응?
근데 아까부터 봤는데 저 여자 진짜 이쁘다.
응.
셀럽인가?
아까 인사했어.
어?
아는 애야.
언제 인사했어? 잠깐만. 와. 야, 너네는 무슨 무슨 디엠으로 대화를 하냐? 어?
아, 형은 모르겠지.
<laughs>
아, 맞다 형, 나 지금 생각난 김에 사진 좀 찍고 올게.
어. 아, 그래 그래.
응.
알았어 알았어. 네.
아, 그 사장님이 아까 그 협찬 말씀하신 거 조금 그 죄송하다고 일단 마카롱을 이걸 드리라고 해서.
예. 예. 네네. 아, 아.
네.
아, 그래요? 아, 네.
아, 그리고 그 사인도 조금 사장님이 그 팬이라고 하시네요. 아, 네.
아, 준, 준이요?
네네네.
아, 준이요, 준이.
진, 진, 뭐 이름 뭐죠? 아, 네네네. 그분이요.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전달해 줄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준아.
샵.
아니, 뭐 하는 거야?
샵 마룻바닥.
샵. 사상.
샵 차갑다.
이 끝은 어딜까?
저기요.
샵.
준아, 뭐 하는 거야?
응? 어, 사진 찍는 거잖아. 아, 이게 뒤에 마룻바닥 예뻐가지고.
아,
아, 요새 이게 좀 트렌드인데
응. 모르는구나 형은. 몇 장만 더 찍을게.
죄송한데 하트 좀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네네. 아, 진짜 인스타 하는 사람들 미치겠네, 진짜. 아, 뭐야, 준이 어디 갔어? 준아! 아이씨. 어이씨! 야, 뭐야?
샵. 숨바꼭질. 샵. 이젠 내가 술래.
준아, 이제 어디 가?
응? 나 이제 샵, 자기관리, 샵, 운동하는 남자, 선팔하면 맞팔. 갈게!